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함께 있는 것을 보고 엎드려 아기께 경배하고 보배합을 열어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리니라 라는 말씀처럼 여러분, 오늘 예수님이 탄생하신 기쁜 날 우리 모두도 아기께 경배하고 보배합을 열어 황금, 유향, 몰약을 예물로 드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들, 성탄절이 어떤 날입니까? 성탄절은 예수님이 태어나신 날입니다. 그런데 그 태어나신 날을 상황을 보면 그렇게 녹록한 상황은 아닌 것 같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일 절은 이렇게 시작하고 있습니다. 헤롯 왕 때에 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헤롯 왕이 도대체 어떤 사람인가? 여러분 나중에 또 말씀을 나누겠지만 비씨 삼십칠 년부터 사 년까지 통치했던 에돔 사람이에요. 이 에돔 사람은 여러분들 이두메라고 부르기도 하고 에서의 자손들입니다. 이 에돔 사람인 이 헤롯 왕이 유대인의 왕으로 있을 때예요. 또 나아가서 해볼까요? 우리가 알다시피 이 예루살렘은 로마의 식민지였어요. 그러니까 로마의 식민지 아래서 고통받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또 그 당시에 유대인의 왕으로 왔던 그 헤롯 왕은 에서의 자손인 에돔 사람인 헤롯 왕이 유대인의 왕으로 있을 때 많은 사람들이 어, 누구를 기다리고 있었냐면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었어요. 그래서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메시아의 탄생을 기다리고 있을 때 예수님은 정말로 태어났습니다. 예수님이 태어나신 이 기쁜 소식을 많은 사람들은 알지 못하였어요. 소수의 몇 명만이 그 사실을 알고 예수님을 경배하게 되는데, 우리가 지난 주일날 말씀을, 이번 주일 말씀을 들었던 목자들이 들에서 양을 치고 있을 때 목자들에게 처음으로 나타나신 거예요. 목자들이 가서 얼른 가서 경배하였잖아요. 또 여러분들 나중에 보시면 예루살렘 성전에서 시몬과 안나가 예수님을 사십 일쯤 되었을 때 예수님께 찾아가서 경배하게 됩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동방의 박사들이 예수님을 경배하러 옵니다. 여러분들 동방의 박사들이 어떤 자들인가? 일 절 말씀의 후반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동방으로부터 박사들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말하되. 여러분, 박사들 밑에 각주가 다 대부분 적혀 있죠? 성경책에 뭐라고 적혀 있습니까? 박사들 밑에 보면은 점성가들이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잖아요. 지금 이 예루살렘으로부터 동방이라는 것은 어딘지 성경에 나와 있지 않습니다. 그러나 동방은 말 그대로 해가 뜨는 곳이겠죠. 보통은 이제 메소포타미아 또는 뭐 어떤 뭐 팔레스타인, 어떤 약간 페르시아 이쪽으로 많이 보기도 하는데 성경에 나와 있지 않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 동방에 있는 박사들이, 점성가들이 예루살렘에 이릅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헤롯 왕이 있는 예루살렘에 와가지고 하는 말이 이 절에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계시냐. 여러분 좀 이상하지 않나요? 저는 처음에는 이 말씀을 받을 때 그냥 아, 그럴 수 있겠구나라고 생각했는데 계속 말씀을 보다 보니까 이상한 게 있어요. 뭐가 이상했냐면 어, 동방으로부터 온 박사들, 점성가들이 지금 별을 보고 무엇인가 이렇게 왔으면 처음부터 베들레헴으로 가면 되지. 별이 인도하는 대로 베들레헴까지 가서 거기서 바로 경배하면 되지. 왜 갑자기 별이 중간에 한번 거쳤을까? 왜 중간에 예루살렘에서 별이 갑자기 멈췄을까요? 이 절 말씀을 잘 보세요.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계시냐? 뭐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가 동방에서 그의 별을 보고 그에게 경배하러 왔다는 거예요. 이상하잖아요, 여러분들. 별을 보고 뭔가를 왔으면 그 별이 바로 베들레헴까지 쫙 갔으면 좋은데 왜 예루살렘이라는 곳을 통과했을까? 이제 그 이유가 하나님의 어떤 계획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나중에 알게 됩니다. 중요한 것은 중간에 예루살렘에 딱 와서 이 동방의 박사들의 말을 듣고 온 성이 소동이 나기 시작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당연히 소동이 날 수밖에 없죠. 지금 왕은 누구니까? 헤롯 왕이니까. 헤롯 왕이 지금 있는 왕인데 동방, 동방의 박사들이 와서 하는 말이 유대인의 왕이 지금 어디 계시냐고 하니까 얼마나 놀라겠어요. 지금 왕이 있는데, 로마의 어떤 황제가 있는데 유대인의 왕이 나셨다고 하니까 모든 자들이 소동합니다. 그때 왕이 서기관들과 대제사장들과 모든 자들을 불러서 이렇게 묻습니다. 야, 유대인의 왕 그리스도가 어디서 난다는 거냐? 그때 여러분들이 다 아는 말씀 이 장 육 절 말씀에 유대 땅 베들레헴아, 너는 유대 고을 중에서 가장 작지 아니하도다. 내게서 한 다스리는 자가 나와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리라 라는 선지자의 예언을 딱 말씀을 합니다. 자, 그 얘기를 듣고 났을 때 헤롯이 박사들을 조용히 부릅니다. 그래서 자세히 경위를 묻고 난 다음에 예루 베들레헴으로 보내게 되죠. 갑자기 별이, 그전까지는 가만히 있던 별이, 예루살렘 멈췄던 별이 동방으로, 아니, 베들레헴으로 향하는 동방 박사들이 움직이자 별도 함께 움직입니다. 구 절 말씀입니다. 박사들이 왕의 말을 듣고 갈새 동방에서 보던 그 별이 문득 앞서 인도하여 가. 여러분, 별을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처음에 동방 어디론가부터 별이 막 움직이다가 예루살렘에 한번 탁 멈췄어요. 자, 예루살렘에 멈춰서 베들레헴으로 가려고 하니까 그 별이 갑자기 쫙 인도하여 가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예수님이 탄생했던 베들레헴에 별이 갑자기 탁 머물러 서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들이 별을 보고 매우 크게 기뻐하고 기뻐하여서 그 집에 들어가 예수님께 경배하고 황금 유향 몰약을 드렸다라는 것이 오늘의 본문입니다. 여러분들이 방금 인사했던 이 메리 크리스마스라는 말의 의미를 먼저 우리가 좀 이해하면 좋을 것 같아요. 많은 사람들은 메리 크리스마스 하면은 즐거운 성탄절, 선물 받는 날, 즐기는 날, 어떤 그런 의미로 받아들이지만 우리는 정확한 메리 크리스마스의 의미를 알아야 해요. 메리는 말 그대로 즐거운이라는 뜻이고요. 크리스마스라는 의미를 여러분들이 조금 아시면 좋습니다. 자막을 보시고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크리스마스란 그리스도, 어, 그 라틴어는 빼고요. 크리스투스, 그리고 플러스 예배, 마사라는 뜻의 합성어이다라고 기록되어 있죠. 여러분, 크리스마스라는 것은 많은 사람들이 아, 성탄절은 알지만 크리스마스가 어떤 뜻인지를 정확하게 알아야 돼. 라틴어에 여러분, 크리스투스라는 어떤 라틴어와 마사, 여러분 미사란 말 들어보셨죠? 예배라는 뜻의 합성어입니다. 여러분, 크리스마스라는 뜻은 뭐냐? 즐거운 날, 크리스마스 이십오 일이라는 뜻이 아니라 그리스도께 예배하는 날이 크리스마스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크리스마스에는 예수님의 생일을 축하하며 함께 예배하는 날이 크리스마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인사할 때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라는 것은 즐거운 날 예수님께 예배하는 날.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들 오늘 예배로 나오신 분들 참 잘하신 겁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다른 것보다도 생일이잖아요. 생일이면 뭐 해야 돼? 참석해야죠. 참석해가지고 뭐 해야 돼? 선물을 드려야 돼. 또 뭐를 해야 돼? 축하를 해야죠. 또 뭐를 해야 돼? 함께 나누어야 돼. 이게 여러분 예배고 생일이잖아요. 그런 것처럼 오늘 여러분들 하나님 앞에 나와서 함께 예배하는 여러분들 마음 가운데 큰 기쁨이 또한 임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성탄절에 해야 할 일은 과연 무엇인가? 우리가 오늘 좋은 날, 기쁜 날이고 예수님께 예배하는 이, 이 크리스마스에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무엇인가? 오늘 두 가지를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첫 번째입니다. 여러분 성탄절에 해야 할 일은 무엇이냐? 하나님께 예배하는 일, 하나님께 경배하는 일을 해야 됩니다. 십일 절 말씀을 다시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집에 들어가 아기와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함께 있는 것을 보고 엎드려 아기께 뭐를 했다고요? 경배했어요.
여러분들이 많은 사람들이 천주교에 대해서 조금 주의해야 될 것은 마리아를 경배한 게 아니에요. 마리아는 어머니로서 단지 우리가 공경을 해야 되지만 어머니 마리아를 경배한 게 아니에요. 아버지 요셉을 경배한 게 아니에요. 누구에게 경배했어요? 아기께 경배했어요. 여러분, 그 갓난 아기에게 뭘 어떻게 경배하겠어요? 근데 그 말씀을 좀 더 자세히 보세요. 그 앞에 뭐라고 나와 있어요? 엎드려 아기께 경배했어요. 여러분, 예배라는 것은요, 어떤 것이냐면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거예요. 하나님, 나는 정말로 낮은 자입니다. 나는 죄인입니다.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을 올려드리는 경배하는 게 예배예요. 그래서 여러분, 교회에 와가지고 예배를 드리면서 거만한 자세를 가지거나 내가 다 알고 있다는 그런 마음으로 예배를 드리면 안 돼요. 나는 하나님 앞에 늘 죄인입니다. 나는 이 한 주간도 별 볼 일 없이 살았습니다. 그런 하나님 앞에 엎드립니다. 하나님, 나의 죄를 용서하시고 주님 홀로 경배 받으시, 이게 예배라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예배가요, 다 똑같은 예배가 아니더라고요. 여러분, 거짓 예배, 거짓 경배를 드리는 자가 있었어요. 그게 누구였을까요? 여러분들 잘 아시는 대로 헤롯 왕입니다. 팔 절 말씀을 보시기 바랍니다. 칠 절부터 볼게요. 헤롯이 가만히 박사들을 불러 별이 나타날 때를 묻고, 그 다음 팔 절 말씀입니다. 베들레헴으로 보내며 이르되 가서 아기께, 아기에 대하여 자세히 알아보고 찾거든 내게 고하여. 그 다음 말씀 보세요. 나도 가서 그에게 뭐하게 하라고요? 경배하게 하라. 지금 헤롯도 자기도 경배하겠다는 거예요. 근데 그 말이 얼마나 거짓말인지 아세요? 십육 절을 볼까요? 여러분, 본문 읽지 않았습니다. 십육 절에 보니까 이런 기록되어 있어요. 이에 헤롯이 박사들에게 속은 줄 알고 심히 노하여 사람을 보내어 베들레헴 그 모든 지경 안에 있는 사내 아이를 다 죽여버려요. 두 살 이하를 죽여버려요. 여러분, 만약에 헤롯 왕이 정말로 예수를 경배하려고 하는 마음이 있어요. 어떻게 아이를 다 죽이라 그러겠어요? 그것도 두 살 이하의 아이를 어떻게 다 죽이라 그러겠어요? 이미 성령님께서 요셉을 통하여서 애굽으로 피신한 후였지만, 여러분, 이 헤롯 왕은 사실 어떻게 보면 굉장히 거짓 경배자예요. 말로만 경배하는 거예요. 여러분, 성경에 뭐라고 나와 있는지 아세요? 에서에 대한, 에서의 후예인 이 헤롯 왕에 대해서, 에돔인 사람인 헤롯 왕에 대해서 뭐라고 기록하고 있는지 아세요? 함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막을 보겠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기록된 바 내가 야곱은 사랑하고 에서는 미워하였다 하심과 같으니라. 로마서 구 장 십삼 절 말씀. 여러분, 이거를 말라기서 일 장 이 절 말씀을 그대로 인용한 거예요. 여러분, 헤롯 왕이 누구의 후손이라고요? 에서의 후손, 에돔 사람이에요. 에돔 사람.
그러니까 이 에돔 사람인 이 헤롯 왕의 모습을 성경은 거짓 경배자라고 보는 거예요. 이 동방에서 온 점성가들도 마찬가지. 정확하게 알지를 못해요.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올바른 진리는 정확합니다. 올바른 진리는 틀리지가 않아요. 그런데 동방의 박사들도 지금 중간에 예루살렘으로밖에 별을 보지 못하였거든요. 그런 것처럼 헤롯도 하나님 앞에 올바른 경배를 드리지 않습니다. 나는 하나님 앞에 왕을 찾아가지고 그 왕을 죽이려고 하는 거지 정말로 예수를 경배하려고 하는 자가 아니었어요. 여러분, 하나님 앞에 성탄절에 꼭 기억해야 될 것은 나는 지금 올바른 예배를 드리고 있는가? 나는 좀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예배를 드리고 있는가? 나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를 드리고 있는가를 한번 생각해 보셔야 돼요. 그러기 위해서는 지금 동방의 박사들이 했던 것처럼 예수님 앞에 엎드려야 됩니다. 내 자신을 항상 부족함을 보고 하나님 앞에 연약함을 인정하고 엎드려야 돼요. 그리고 난 다음에 하나님 홀로 영광 받으십시오라고 경배하는 것이 참 예배라는 것을 기억하셔야 돼요. 두 번째입니다. 성탄절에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무엇인가? 하나님께 경배하는 참 경배와 더불어서 우리의 예물을 하나님 앞에 드려야 됩니다. 십일 절 후반절 말씀입니다. 보배합을 열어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립니다. 여러분들이 매년 성탄절마다 동일한 말씀이라서 아마 다 알고 있는 말씀일 겁니다. 황금은 왕의 상징, 그 다음에 유향은 선지자의 상징, 몰약은 제사장의 상징을 의미합니다. 특별히 몰약은 방부제잖아요. 방부제. 예수님의 죽음까지 예표하는 그러한 예물이에요. 자, 중요한 것은 그러한 예물을 드렸는데, 저는 이 말씀 가운데 한 가지를 오늘 드리고 싶은 말씀은 보배합을 열었다는 것을 함께 나누고 싶어요. 여러분, 동방에서부터 예루살렘까지 거리가 얼마인 줄 아세요? 대략 천 킬로미터로 예정을 추출합니다. 다시 말하면 수천, 천 킬로미터면 여러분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서울하고 부산만 생각해 보시면 여러분 기억 대략 아시잖아요. 그 먼 거리를 그 당시에 동방의 박사들이 몇 날을 걸렸겠어요. 수많은 달들을 별 하나만 보고 계속 움직였을 거 아니에요. 그들이 예수라는 어떤 동이스라엘의 왕을 경배하기 위해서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준비했는데 그것을 보배합에 담았다는 거예요. 그냥 황금 따로 유향 따로 몰약 따로 갖고 온 것이 아니라 보배합에 그걸 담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무엇을 의미할까요? 준비했다는 거거든요.
여러분이 앞에 있는 초를 잠깐 보세요. 여러분, 초의 의미가 무엇이에요? 한 달 동안 우리는 뭐를 했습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대림절이라는 기간을 통해서 준비했잖아요. 예수님의 탄생을 준비한 게 대림절이잖아요. 마찬가지로 동방의 박사들도 준비했어요. 그리고 그 준비한 것을 보배합에 하루는 황금을, 하루는 유향을, 하루는 몰약을 준비했을 거라고요. 여러분, 예물을 드린다는 것은 그냥 하나님 앞에 가지고 있는 거 얼마를 드리는 게 아니에요. 준비해야 돼요. 주일 헌금도 마찬가지. 준비해서 드려야 되는 거고, 특별히 여러분 생일날은 어때요? 아, 누가 생일이라? 그래, 생일 축하 선물, 생일 축하 마음, 이거 준비하는 거잖아요. 여러분들도 오늘 성탄절 선물이라고 해서 교회에서 선물을 준비했는데요. 여러분 선물을 받으면 어떻습니까? 대부분 다 선물 받으면 아이 뭘 이런 걸 다 주시냐고 말은 그렇게 하지만 어때요? 속으로는 좋잖아요. 선물 받고 나서 기분 안 좋은 사람 있나요? 아무도 없어요. 여러분 정말로 작은 선물이 하나 할지라도 받는 건 좋은 거거든요. 근데 중요한 것은 동방의 박사들은 보배합을 열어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렸어요. 성경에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주는 자가 복되다 그래요? 받는 자가 복된다 그래요? 주는 자가 복되다 그러잖아요. 지금 동방의 박사들은 황금, 유향과 몰약을 보배합에 다 담아가지고 예수님 앞에 예물로 드렸어요. 여러분들은 이번 성탄절날 무엇을 예수님께 선물로 드리겠습니까? 아, 저는 성탄 헌금 준비했어요. 여러분 선물도 의미도 될 수 있죠. 근데 하나님은 우리에게 선물에 대해서 다음과 같이 얘기합니다. 자막을 보고 함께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우리 각 사람에게 그리스도의 선물의 분량대로 은혜를 주셨나니. 에베소서 사 장 칠 절 말씀이. 여러분 잘 들어보세요. 우리 각 사람에게 은혜를 주시는데 어떻게 은혜를 주신다고요? 각 사람에게 그리스도의 선물의 분량대로예요. 선물의 분량대로 은혜를 주셨어요. 여러분 에베소서는 여러분 어떤 말씀이에요? 너희가 그 은혜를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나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에요. 여러분 은혜를 받고 구원을 받은 게 하나님의 선물이라고 에베소서 이 장에 나와 있는데 에베소서 사 장에 뭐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우리 각 사람에게 그리스도의 선물의 분량대로. 여러분들이 어떤 선물을 준비하냐는 그 선물의 분량대로 은혜를 주신다니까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아이고 뭔 성탄절 지금 코로나도 이런데 뭔 교회를, 이런 분들에게 은혜가 임할 수가 없어요. 근데 하나님 앞에 아 오늘은 기쁜 날이고 예수님의 생일이니까 무엇인가를 드려야겠, 선물로 드려야겠다. 이 선물의 분량대로 하나님은 여러분들에게 은혜를 주셔요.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들 예수님 앞에 오늘 귀한 선물을 드리시기 바랍니다. 어떤 선물을 드려야 될까요? 나는 황금을 드릴 거예요? 유향을 드릴 거예요? 몰약을 드릴 거예요? 아니요. 예수님이 가장 기뻐하는 선물이 뭘까요? 제가 시간 관계상 여러분들에게 말씀은 읽지는, 드리진 않았지만 여러분들 미가서 말씀을 한번 꼭 읽어보세요. 사람아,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임을 내게 보이셨나니 여호와께서 내게 구하시는 것이 무엇이냐? 여호와께서 내게 구하시는 것이 무엇이냐? 곧 인자를 사랑하고 공의를 행하며 겸손히 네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야. 여러분, 제일 중요한 게 뭘까요? 나는 예수님께 드릴 가장 귀한 선물을 한 달 전부터 여러분들에게 주보에 넣으면서 무슨 선물을 드리는 게 가장 귀한 선물일까? 저는 제 마음 가운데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아, 주님, 나 주님 정말로 사랑합니다. 나 주님 정말로 귀한 걸 드리고 싶은 제 마음을 드립니다라는 우리들의 마음을 드리는 것이 여호와께서 진정 원하시는 것은 하나님을 사랑하느냐, 내가 나를 사랑하느냐라고 하는 너의 마음을 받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말씀을 맺고자 합니다. 여러분, 성탄절, 올해 성탄절은 많은 분들이 이런 얘기를 합니다. 성탄절 같지 않은 성탄절이라고 얘기합니다. 성탄절 전혀 행사도 없고 교회 행사도 아무것도 없으며 어떤 것도 성탄절 같지 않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 앞에 다시 한번 기억해야 될 것은 성탄절은 역사적인 사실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이 없었다면 우리에게는 부활의 소망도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이 없었다면 우리에게는 구원의 선물도 있을 수 없습니다. 성탄절은 분명한 사실이고 성탄의 의미는 여전히 우리 가운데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숫자가 많이 모여서 하나님 앞에 예배드려야 된다고요? 그것도 물론 좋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작은 숫자가 모이